엄마일 가는 길에 해바라기
아, 안녕하세요.
꽃
에이로티비입니다. 음,
해바라기
오늘 좀 어이가 없는 일이 생겼습니다.
까만 씨.
주식시장은 항상 예측하지 못했던 일들이 많이 생기는데요. 오늘 좀 많이 어이없는 일이 생겼네요. 음, 아이텍이 오늘 한 십 퍼센트 빠졌는데, 음, 십 퍼센트까지 상승하다가 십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즉 이십 퍼센트 고점 대비 이십 퍼센트 넘게 빠졌습니다. 물론 어제 대비해서는 십 퍼센트 빠졌지만 오늘 장중에, 어, 십 퍼센트까지 올랐었기 때문에 고점에서 매수를 했다면 이십 퍼센트가 넘는 손실이 발생을 한 것이죠. 저도 아이텍을 관심 있게 보면서 영상도 한 네 번 올렸었는데, 언-, 어, 최근 주가 상승이 너무 좋아서 아, 조만간, 어, 조만간 뉴스나 공시가 뜨겠구나 기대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장중에 어이없는 공시 뉴스를 흘려버리고 뉴스에 맞추어서 대량 물량이 쏟아져 나오고, 역시 주식은 어렵습니다. 제가 앞에 영상을 올렸지만 제가 그 정도로 이 종목에 대해서 알고 있었더라면 이미 많은 분들이, 제가 내부자도 아니고 내부자 정보를 아는 것도 아니잖아요. 이미 공개된 재료였기 때문에 아마 많은 사람들이 매수를 하고 뉴스 뜨기 전까지 기다렸을 것 같아요. 그래서 재료가 나오면 재료를 보고 매도 양을 정하지 않았을까 싶은데요. 어, 팩트만 몇 가지 정리해 보겠습니다. 어떤
어떤 새끼가 재수없게.
이 팔아서 주가가 요꼴이 됐네요. 어떤 새끼들이 팔았는지.
꼭 그렇게 다 가져가야만 속이 후련했냐? 씨발 새끼들아.
와, 한 시, 두 시 반, 야, 거의 한 세 시까지는, 두 시 반, 두 시 사십 분까지 좋았어요. 근데 두 시 사십 분, 사십삼 분쯤에 뉴스가 떴죠. 뉴스가 떴고, 그 뉴스는 다름 아닌 이 송정약품, 이 홈페이지인데, 이런 이 송정약품을 인수한다는 뉴스입니다. 뭐 공시도 아니고 이 뉴스를 흘린 것 같아요. 홈페이지도 구리네요, 아주.
이 송정약품은 이 셀마 테라퓨틱스라는 회사에서 한번 작업을 이렇게 정, 뉴스를 냈던 그런 회사이고요. 이거를 이용해서 콜드체인에 진출하겠다가 아이텍이 얘기한 재료인데, 과연 이 회사가 콜드체인에 할 수 있는 회사인가? 작년 매출액이 이백칠십억이래요. 그러니까 평균 이백칠십억인데 작년에 이천십구 년도에 매출액이 이백이십억이랍니다. 유통회사가 이백이십억이면 작은 거죠. 유통이잖아요. 유통. 유통 마진이 얼마나 되겠습니까? 마진 오 퍼센트도 못 받을 것 같은데. 아, 이런 뭐 유통 <laughs> 아, 웃기네요. 콜드체인. <laughs> 무슨 콜드체인이야. 그리고 요새 콜드체인들 다 망가졌잖아요. 그쵸? 콜드체인들 지금 <laughs> 다 망가져가고 있는 와중에 아, 뒤늦게 한다는 게 콜드체인이라는 게, 이 뉴스만 보면 어이가 없어요. 콜드체인 공동물류센터 준비, 이천십팔 년 기준 백이십조 원 규모. 이 물류사업 규모가 백이십, <laughs> 백이십조 원, 이중 콜드체인 시장 규모는 사십조 원. 이 콜드체인 시장 규모가 사십, 한국 물류사업 규모는 백이십조 원은 물류를 토탈로 얘기한 거고 수출도 포함되어 있겠죠. 거기에 콜드체인 시장 규모는 사십조 원? 콜드체인 시장 규모가 이렇게 큰가? 아, 이 콜드체인을 아마 제가 볼 때는 신선식품까지 얘기하는 것 같은데, 아마 냉동? 그런 거, 그러니까 사십조 원이겠죠. 거기서 이 백신 관련된 콜드체인은 더 작고요. 이 송정약품이 그런 콜드체인을 하지도 않고 있는데, 진출도 안 했는데 무슨 사십조 원이 그게 뭔 의미가 있겠습니까? 아, 일억 원 하면은 잘하는 거지. 어이가 없습니다. 재료, 뉴스 자체가, 이 재료 자체가 어이가 없어요. 정말 어이가 없네요. 이런 같지도 않은 재료를 흘려버리고, 그것도 음, 장 끝나고도 아니고 장중에 종 거의 끝나갈 무렵쯤 돼가지고 뉴스를 흘리고, 뉴스에 흘리는 시간에 맞춰서 어떻게 이, 이런 또 대량 거래 매도 물량이 쏟아져 나오는지. 야, 참 역시 주식은 어렵습니다. 시장은 참 냉혹한 곳입니다. 다시 한번 느끼네요. 그래서 같지도 않은 재료, 이런 콜드체인, 이런 재료를 내놨고 시장은 그냥 냉담하게 돌아섰습니다. 매도한 물량만 볼게요. 거래된 물량. 뭐 다 매도한 사람들이 이제 한 거죠. 앞에 여기 처음에 여기에 나왔던 요 물량은 뉴스를 보고 매수한 사람들이고, 여기부터가 이제 매도 물량인데, 얼추 보면 이십만, 사십만, 육십만, 어, 구십만, 백만, 백십만, 한 백삼십만 주 정도, 어, 백삼십만 주가 쏟아져 나왔습니다.
엄마일 가는 길에 해바라기 꽃.